십육 번 두 함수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대. 그때 다음 중 옳은 것만을 구하려네요. 자, 우선 마이너스 일에서의 좌극한이래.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의 좌극한은 일이죠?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함수값 일이네요. 그러니까 얘는 좌극한과 함수값이 같니? 오케이, 같아요. 그러면 되는 거지. 그 다음 일에서 우극한이랍니다. 자, 일에서 우극한 일이죠. 서비스 문제네요. 자, 일에서의 우극한 영이죠. 그 다음 일에서의 좌극한 어, 요, 여기네요. 일에서의 좌극한 영이죠. 자, 일에서의 좌극한 일이죠. 어차피 곱하면 영, 영이니까 오케이. 됐죠? 그 다음 얘는 일에서의 극한값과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니? 물어보는 거야. 그지? 연속이냐를 물어보는 건데, 자, 일에서 좀 전에 살펴본 게 일에서의 우극한이 뭐 나왔어? 영 나왔어. 좌극한은 영 나왔어요. 그럼 얘는 볼 필요도 없이 니은 이용하면 그냥 영이야. 자, 그 다음 에프 일은 일이고 지 일은 일이고 얘는 곱하면 일, 일은 일. 같지가 않죠. 그러니까 디귿은 안 되겠네요. 거의 서비스 문제였어요. 그죠?